네, 안녕하세요. 공이TV의 레온입니다. 오늘은요, 이 QR코드로 와이파이나 연락처를 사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와이파이입니다. 자, 와이파이에 들어가서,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와이파이에 들어가서, 자, U 플러스 CCAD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설정을 클릭. 자, 이때 보시면요, QR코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QR코드입니다. 여기 QR코드를 누르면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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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이렇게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는 QR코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비밀번호 입력 없이 다른 기기를 연결하면 이 QR코드를 스캔해야 된다. 아주 좋았다. 그럼 연락처는 어떻겠습니까? 연락처. 저 아영님. 자, 이렇게 해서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연락처를 추가하려면 QR코드를 스캔하세요. 자, 박미양 선생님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우전자 이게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규철스, 자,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QR코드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자, U 플러스, 뭐지? U 플러스 면은 U 플러스의 CCAD, CCAD, F, CCAF가 아니라 CCAD 01C1A 028697 98이 아니라 97. 자, 짜잔! 이렇게 와이파이 QR코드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연락처, 빠밤. 자, 이름 레온. 자, 회사는 없고 전화번호는 010-7745-1294, 이메일 leonnetdb@gmail.com, 도로명 주소 인천광역시, 국가는 태국, 남동구, 우편번호는 따로 없는 것 같고, 자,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QR코드가 연락처 QR코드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QR코드, 와이파이와 연락처로 QR코드를 만드는 법과 연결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